루이야, 엄마 손 잡아.
네, 지금 우리 가족들은 오늘 프랑스 독립 기념일, 네, 8월 14일 오늘 휴일이고요.
잊어버리면 여기서는 찾기 어려워.
에펠탑 앞에서 공연하고 나중에 불꽃 축제가 있어서 지금 구경하러 들어갑니다. 네, 많은 인파들이 그 구경하기 위해서 또 자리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경기의 관건은 자리를 얼마나 잡느냐, 자리를 잘 잡느냐 문제고, 저 뒤에 줄 있는 것 같은데?
어.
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,
아, 지금 들어가면 된다.
들어가면 됩니다. 이렇게 문 앞에서 못 들어가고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네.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고요. 여기가 끝났다고 다음 공간으로 가라고 하네요.
따라가봐. 300m 저쪽으로.
네.
루이 따라가. 루이가 안내. 300m 저쪽으로.
자, 다음.
들어가는데 왜 못 들어가게 하는데?
여기 다 찼다고 다음 쪽으로 오래요. 다 찼다고 다음 쪽으로 오라고 하네요. 네. 이렇게, 여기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<laughs> 길바닥에 이렇게 앉아 계신 거를 볼 수 있는데요. 이게, 오늘 불꽃놀이를 관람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렇게 진치고 앉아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. 오늘 특별히 조심해야 될 거는요. 지금 여기에 뭐 집시들도 많을 거고 이러니까 항상 지갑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이쪽은 다 차서 다음 쪽 게이트로 이동하라고 하네요. 네.
자, 두 번 길 가서.
네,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다들 이렇게 앉아있죠? 네. 기다리고 앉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파동, 파동. 네.
네, 지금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인파가 모두 오늘 공연 보고 그리고 불꽃놀이를 보기 위해서, 네, 입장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인파들입니다. 네, 이쪽 문도 막힌 것 같은데요. 네, 두 번째 문도 막혔고요. 이제 문을 한 칸 더 갈 건데 세 번째 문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축제인지 저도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던 축제라서, 그런데 이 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구경하려고 하고 있네요. 네, 저는 지금 인파 속에서 있는데 또 여기 관광객으로 위장한 또 집시들이 많기 때문에 파동 파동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.
담배 피는 사람, 담배 피는 사람. 이 나라
네, 여기도 줄을 많이 서 있는 모습 볼 수 있죠. 이제 이 인파들 많이 보여드렸고, 저는 이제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또 다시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파들이 정말 많네요. 줄이 끝도 없이.
그래서 샘낸다. 내가 유튜브 할 때인데
자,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네, 인파를 뚫고 이제 에펠탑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 무려 공연이 9시부터고 또 불꽃놀이가 밤 11시부터 시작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7시 정도 됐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자리를 잡고 앉아 있네요. 네. 독립기념일이고 또 하나의 축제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네.
이거 삐뚤어졌다. 바로 해줄게.
많은 사람들.
갈 데가 없다.
아, 이제 겨우, 여기도 겨우 들어왔는데
이렇게 떨어졌다니까 이제. 못 간다, 여기 있어야지.
힘드네요.
저 옆에.